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유닛 팔입니다. 자, 유닛 팔에는 그림부터 보니까 어, 여기 고래가 나오네요. 어, 고래 같죠? 아니에요? <laughs> 고래가 나와요. 그래서 고래 어, 이야기인 것 같은데 어떤 내용인지 한번 제목부터 볼게요. 자, The whale under the wheel 그랬어요. 자, the whale 하면은 우리 고래를 말해요. 자, 더블유에이치는 워, 워 소리가 난다고 생각하면 돼요. Whale under the wheel. Wheel도 똑같이 더블유에이치죠? 그래서 얘도 워, 워 소리가 나서 wheel 하는데 under 하면 뭐뭐 아래에 라는 뜻이거든요. 우리 예전에 일 권의 유닛 일에서 배웠을 거예요. Under the chair, 뭐 under the tree 였나요? 네, 나무 아래에 이런 뜻이었는데 어, 그래서 여기 보면은 어디 아래에 고래가 있다는 걸까요? 맞아요. wheel 하면은요, 요 바퀴를 말해요. 바퀴. 요 수레바퀴 같은 거 있죠? 요 바퀴를 말하는데 어, 어떻게 어, 이 바퀴 아래에 요 고래가 있을 수 있을까요? <laughs> 네. 어떤 내용인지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아래에 우리 phonics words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근데 우리 지난 시간에 여러분 th 소리의 th 그리고 또 뭐였죠? 우리 음, sh 소리 she 그리고 ng 소리 응 이렇게 해가지고 이중자음 기억나나요? 네, 두 개의 소리가 각각 나오는데 합쳐져서 완전히 새로운 소리를 내는 거 우리 왜 이중자음이라 그랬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우리 이중자음 계속해서 배워볼 건데요. C랑 H, 우리 C, H, C는 크 소리 나고 H는 흐 소리 나는데 이 두 개가 합쳐지면은요, 취 소리가 나요. 취. 전혀 다른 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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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 소리가 납니다. 그 다음에 더블유에이치는요, W가 워 소리 나고 H가 흐 소리 나니까 워 소리가 날 것 같지만 워 소리가 그대로 납니다. 그래서 어, 더블유에이치는 워 소리, 씨에이치는 취 소리가 나면서 우리 이중 자음이라고 부릅니다. 이 소리 한번 배워볼게요. 자, 우리 어, 씨에이치는 취, 취 소리 난다고 했죠. 자, 첫 번째 단어 한번 볼게요. 자, 요거는 우리 어, 우리 맛있는 케이크 같아요. 근데 어떤 케이크인지 볼게요. 츠, 츠, 츠 소리 난다 그랬죠, 선생님이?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이가 두 개 붙어 있으니까 이 소리가 길게 나겠죠. 그 다음에 SE 그랬어요. 그리고 얘는 케이크죠. 치즈 케이크, 치즈 케이크. 자, 치즈 케이크는 이렇게 붙여서 쓰는 한 단어예요. 여러분들이 그거 기억하셔야 되고요. 좀 길지만 잘 기억해 주세요. 자, 얘는 그래서 그냥 케이크 아니고 치즈 케이크였네요. 자, 그 다음에 우리 또 처처처 소리 나는 거? 에, 리, 체리, 체리네요. 체리 알죠? 우리 체리. 과일. 자, 그 다음 얘도 채채채 우리 좋아하는 닭인데 치킨 하면은 닭, 어, 닭으로 만든 요리도 치킨이라고 하죠. 음, 그렇죠. 그리고 fried chicken, 튀긴 닭 해서 우리 어, 주말에 많이 먹죠. 네, 치킨, 치킨 시켜가지고, 그죠? 자, fried chicken이고요. 자, 그 다음에 더블유에이치는 하면 워, 워 소리 난다 그랬어요. 이제 얘는 whale, whale, whale은 아까 고래라고 했고요. 얘도 w, w, ear 해서 wheel, wheel. 얘는 바퀴라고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w, w, white, white. 자, white는 흰색 이라는 뜻이에요. 자, 종종 white를 white라고 발음하는 어, 사람들도 있는데요. 옛날식 우리 잘못 들어온 발음이고요. 어, 실제로는 이 H가 소리가 안 납니다. 그래서 white라고 소리 내야 합니다. Very good. 잘했습니다. 자, 그리고요, 여기 보니까, 어, 우리 그림을 보면서 한번 이 이야기가 어떻게 전개되는지 한번 추측을 해볼게요. 자, 여기 보니까 이렇게 창문 같아요, 여기가. 그죠? 이렇게 창문처럼 보이는 여기에서, 어, 밖에서 이렇게 딱 보니까 여기에, 어, 땡땡땡 하고 뭐가 있어요. 맞아요. 예, 아까 말했던 그 치즈케이크 같은데, 맞나요? 어, 어떤 케이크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케이크, 치즈케이크 같은 게 보여요. 자, 그리고 또 봤더니, 어, 여기 치즈 케이크도 있고, 그 다음에 아까 봤던 그 치킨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소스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렇게 밖에서 본 모습도 있고, 그 다음에 안에서 이렇게 테이블 속에서 보여지는 모습도 있어요. 근데 아직 주인공은 안 나왔고요. <laughs> 네, 음식 사진만 있네요. 자, 그 다음에 우리 다음 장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드디어 주인공이 등장했어요. 어, 하얀색 고래였네요. 흰 고래가 이렇게 왔어요. 어, 보니까 배가 꼬르륵 소리가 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얘가 어떻겠어요? hungry 하겠네요. 그쵸? 배가 고픈 것 같은데, 어, 여기 보니까 요렇게 맛있는 음식들이 냄새가 슝슝슝슝슝, 예, 이렇게 흰 고래 코로, 코 속으로 막 들어가고 있어요. 그죠? 자, 그래서 앉아서 너무너무너무 맛있게 이렇게 어, 막 먹고 있었어요. 어, 우리 치킨도 먹고, 음, 그죠? 이, 여기 볼이 빵빵해질 때까지 <laughs> 먹고 있어요. 어, 그런데 보니까 여기 창문 바깥으로 보니까, 어, 뭔가 이 수레가, 어, 약간 바퀴가 빠졌는지 좀 뭔가 이상한 일이 생겼어요. 자, 그럼 다음 장면 한번 보겠습니다. 아니, 이런, 이게 무슨 일이에요? <laughs> 밖에 그, 어, 우리 첫 장면에서 어떤 다른 고래 한 마리가 어, 바깥에서 마차를 이렇게 수리를 좀 하고 있었는데 그 수리, 수레 바퀴가 빠졌나 봐요. 대굴대굴 굴러가지고 지금 고래네 집 창문으로 넘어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빵 맞아서 요 아래에 깔렸네요. 그죠? 우리 요로 밥을 먹다 말고 수레바퀴 아래에 깔렸어요. 그래서 우리 제목을 다시 한 번만 보러 가볼까요? 제목이 뭐였었죠?
The whale under the wheel 이었어요. 맞아요. 고래가 어, 바퀴 아래에 있다라는 뜻이었죠. 그래서 왜 바퀴 아래 들어갔는지 알게 되었어요. 자, 그럼 우리 문장 이제 학습하면서 어떤 내용인지 구체적으로 한번 선생님이랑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은요. A cheesecake is on the table 이에요. A cheesecake. 자, 우리 츠츠츠 소리 기억하죠? Cheesecake 단어가 좀 길어요. 자, cheesecake is on the table. On the table 하면 어디 뭐뭐 위에라는 뜻이죠. 어디 위에요? 테이블, 탁자 또는 테이블. 테이블 위에 어, 치즈케이크 테이블 위에 있다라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a cherry, 어, 체리가 있는데요. 여기 조그맣게 빨갛게 보여요? 맞아요. 이게 체리예요. 체리. 이게 체리였어요. 체리가 is on the 뭐뭐 위에 있어요. 어디 있어요? 치즈케이크 위에 있어요. 맞네요. 우리가 여기가 치즈케이크였고 치즈케이크 위에 또 체리가 있었어요. Good. 자, 그 다음 밑에 그림 보니까요. Some chicken is on the table. 그랬어요. 자, 우리는 치킨을 한 마리, 두 마리 이렇게 셀 수 있을 것 같지만 사실은 어, 셀 수 없어요. 그래가지고 some chicken이라고 우리가 부르거든요. 그래서 어, 치킨은 one chicken, two chickens 뭐 이렇게 할 때는 살아있는 치킨을 말하는 거고 우리가 먹는 fried chicken은 그냥 셀 수가 없, 없는 그런 명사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some chicken is on the table. 어, 여기에 치킨이 또 어, 이 치킨 조각들이 몇, 몇 조각, 근데 여기는 이제 통으로 그림이 그려져 있죠. 근데 치킨 조각들이 is on the table, 테이블 위에 있어요 라는 거예요. Some white sauce is on the chick, on the chicken 그랬어요. Some white sauce 하면 이거는 발음을 좀 주의합시다. 자, S U A U C E거든요. A, A랑 U 발음이 어 소리 나요. 그래서 sauce, sauce 이렇게 발음해 줍니다. 우리말로는 소스라 그래요. 소스. 음, 우리는 소스라 그러는데 사실 발음이 소스가 아니고 sauce, sauce 이렇게 발음해 주면 됩니다. 그래서 some white sauce is on the chicken 이에요. 자, 그러면 화이트 소스, 여기가 흰 소스죠. 어떤 white sauce가 white sauce가 이 치킨 위에 뿌려져 있는 거예요. Right? Okay. 맛있겠죠? 이게 무슨 치킨이죠, 이게? 어, 자, 그래서 이렇게 식탁 위에, 테이블 위에 여러 가지 음식들이 준비가 되어 있었는데 그때 보니까 a white whale comes into the chicken. Oh, oops. 치킨 아니고 kitchen. <laughs> A white whale. 자, 흰 고래가, 흰 고래 둘 다 이제 더블유에이치니까 워, 워 소리 난다 그랬어요. A white whale comes into 하면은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들어오고 있는 거 comes into 안쪽으로 들어오고 있어요. 어디 안쪽으로요? Kitchen.
Kitchen은 부엌이죠, 부엌. 자, 이거 주의하세요. 선생님처럼 아까 실수할 수 있어요. 치킨이라고 <laughs> 읽을 수 있어요. 자, 치킨이라고 읽지 않고 kitchen이라고 읽는 거 기억해 주세요. 자, 요렇게 우리 white whale이 이렇게 come, come into 안쪽으로 들어오고 있어요. 부엌 안으로 들어오고 있는 중이죠. The white whale is hungry 그랬어요. 이 white whale이 very hungry. 배가 고파요. 꼬르륵 하고 있죠. 그쵸? 자, the white whale eats cheesecake and chicken with white sauce. 자, 문장이 길어요. 여기에 지금 마침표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문장이 끝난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끝까지 읽어줘야 되는 거예요. One more time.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The white whale. 자, 흰 고래가 eats. Eats 하면 많이 나왔죠, 예전에? 네, 먹다라는 거예요. 뭘 먹어요? Cheesecake 먹었고요. And chicken. 치킨도 먹었는데 치킨은 어떤 거가 위에 있었어요? With white sauce. White sauce랑 같이 먹었다는 거죠. 그쵸? 여기에 소스 같이 있는 거랑 같이 먹었다는 거예요. 아, 얌얌얌 맛있게 먹고 있어요. 지금 밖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몰라요. 정신없이 배가 고파서 먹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 suddenly 예전에 또 배웠죠? 발음 어떻게 한다고요? Suddenly 해도 되지만 suddenly, suddenly 요렇게 해주면 더 좋다고 했어요. Suddenly, 갑자기, 갑자기. A wheel comes into the kitchen 그랬어요. A wheel 하면 바퀴였죠? 바퀴가 어떻게? Comes into. 자, 아까 고래도 comes into 했는데 얘는 갑자기 wheel도 comes into 했어요. 어디로 comes into 했어요? 그렇죠. Kitchen. 부엌으로. 부엌 속으로 들어왔어요. The wheel goes round and round 그랬어요. The wheel은 바퀴라 그랬죠? 바퀴가 goes round and round 하면은 round는 원래 둥근이란 뜻이거든요. 그래서 둥글고 둥글고 뭐예요? Go round and round 하면 둥글둥글 둥글둥글 <laughs> 이렇게 구른다는 거예요. 떼굴떼굴떼굴 구르는 거를 goes round and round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the wheel goes round and round 이렇게 부엌 속으로 쏙 들어와가지고 round and round 한 거예요. The white whale is under the wheel. 그래서 마침내 white whale이 어떻게 됐어요? Under the wheel, 바퀴 아래에 뚝 깔린 거예요. 이해가 됐어요? 오케이. 자, 그래서 그런 내용이었다는 거. 자, 어때요? 내용 재미있었나요? 네. 자, 그럼 우리 밑에 문장 한번 읽어볼게요. 우리 억양에 맞춰서. 자, 여기 표시되어 있는 것들은 강하게 읽는 거 알죠? 자, a cherry is on the cheesecake.
A cherry is on the cheesecake. 오케이. 자, 두 번째 문장. The white wheel is under the wheel. The white wheel is under the wheel. Very good. 잘했습니다. 자, 우리 ch 발음은 취취취 소리 나는 거, wh 발음은 워, 워, 워 소리 나는 거 기억 잘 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앞으로 가서 알고 있죠? 뭐 해야 돼요? 맞아요. Sight words 표시해야 됩니다. 자, come 하면 come 오다 라는 뜻이었죠. Come. 자, come은 우리 동, 동그라미로 표시해보고요. Eat 많이 나왔죠. 먹다, 그죠? 먹다, 세모. 자, 선생님이 소스 아니라 그랬어요. Sauce, sauce. 우리 우리말로는 소스죠. 요거는 우리 네모로 한번 표시해 봅시다. 자, 그 다음에 갑자기 하면 발음 주의하라 그랬어요. Suddenly, suddenly. 자, 요거는 별표. 자, go 하면은 가다라죠. 가다. 가다는 세모 거꾸로. 그 다음에 우리 round, goes round and round 하면은 떼굴떼굴 구르다 라는 뜻이에요. Round는 원래 둥그런 이런 뜻이고요. 자, round는요, 우리 어, heart로 한번 표시해 보겠습니다. Very good. 잘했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열심히 잘해줬고요. 우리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그쵸? 팔, 팔 단원 끝나면 이제 유닛 구, 십 이렇게 두 단원 남은 거거든요. 자, 다음 시간에는 선생님이랑 같이 뭐 해야 돼요? 팔 단원 유닛 팔 문제풀이 해볼 거니까 읽는 연습 많이 해서 오세요. 알겠죠? 안녕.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